자, 요거 둘이 전개하라 그랬는데 이것만 보면 뭐가 보여? 합차가 보이지 뭐. 그죠? 이렇게. 그리고 얘네 둘이 또 합차가 보이네. 제곱, 요거 제곱하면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거는 세 개짜리 전개야. 세 개짜리 전개 기억나죠? 보세요. 일단은 이거 세제곱, 이십칠 엑스 세제곱. 그 다음에 여 제일 뒤에 y 세제곱도 있어. 그치? 그 다음에 봐. 삼. 맞아요? 삼. a 제곱 b. 앞에 거 제곱, 뒤에 거. 그러니까 구 엑스 제곱 y. 그리고 삼 하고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제곱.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다시 쓰면 이십칠 엑스 세제곱 또 삼구 이십칠 엑스 제곱 y 그 다음에 구 엑스 와이 제곱 y 세제곱 이렇게 된다고. 알았죠? 이거 전개하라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<laughs> 이게 아니고 이걸 보고 a 플러스 b 엑스와이로 할 걸 그랬나? a 제곱 요거 부호 바꿔서 곱하고 뒤에 거 제곱. 이거 기억나느냐고. 이거 요렇게 요 형태가 딱 맞으면 a 세제곱 b 세제곱이에요. 여기 있는 거 그대로 하나씩 가져오고 두 개씩 남고 삼 차니까 이 차씩 남잖아. 그리고 부호 바꿔서 곱한다. 요거 기억하라고. 그러니까 봐. 얘랑 얘랑 앞에 거 한번 제곱하고 뒤에 거 한번 제곱했죠? 그 둘이 곱하는데 부호 바꿨잖아요. 그러면 아 저거 앞에 거 세제곱 요거 세제곱 하면은 팔 비 세제곱 이렇게 딱 이것이 되느냐 이거지. 알았지? 어, 엄청 연습 많이 해야 돼. 그래서 어, 중학교 때 하던 그 인수분해들처럼 다 생각나야 돼. 구구단처럼. 음, 내가 계속 도와줄게. 항이 세 개짜리 완전 제곱 이렇게 얘기해야 돼. 항이 세 개짜리 완전 제곱 이렇게. 그럼 봐. 이거 제곱 사 에이 제곱, 이거 제곱 구 비 제곱, 이거 제곱 c 제곱. 그 다음에가 중요해. 이렇게 둘이 곱해서 두 배, 육에서 두 배 하면 십이 에이비. 또 곱해서 두 배, 마이너스 육 비씨. 또 곱해서 두 배, 마이너스 사 씨에이. 이렇게.
그죠? 그러니까 부호가 어떻게 바뀌어 있어도 상관없어요. 곱해서 두 배 이 말을 좀 하세요. 입을 다물고 하는 건 좋은 훈련이 아니에요. 곱해서 두 배, 요 말.